1974년도에 부산공업고등학교 토목과 51에 입학한 정한식입니다. 77년도 2월에 졸업했고요. 제가 다닐 때 부산공업고등학교 입학할 때 중학교에서 공부를 꽤 잘했습니다. 꽤 잘했고, 제가 생림초등학교는 아주 시골에서 초등학교 졸업했는데 부산중앙중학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들어갔습니다. 근데 우리 때가 추첨 1회입니다. 그런데 부산공업고등학교, 부산상고 요 특수한 몇 개 고등학교만 먼저 특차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제 특차 지원해가 떨어지면 인문계 추첨을 했죠. 근데 제가 뭐 가정 형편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들하고는 전부 다 우리 집에 와서 안 된다, 인문계 가라 했는데 도저히 제 가정 형편상 제가 인문계 가는 게 안 되겠다 싶어서 제 스스로가 부산공업고등학교 진학했고요. 그 토목과에 또 들어온 이유는 그때 뉴스가 매일 오는데 중동에 막 토목 바람이 확 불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매일 막 보니까 뭐 중동으로 우리나라 기술자들이 엄청 가는 거예요. 특히 토목 이쪽에. 그래서 아, 이게 졸업하면은 취업은 바로 되겠구나. 바로 되겠구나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부산공업고등학교 토목과로 진학을 했죠. 실제적으로 또 졸업할 때쯤 되면 그 대기업에서 옵니다. 칠판에 막 적어요. 뭐, 예를 들면 그 당시에 동아건설 일하면 리비아, 뭐 현대건설 하면은 사우디아라비아, 이래가 손을 들고 그때 다 갑니다. 뭐 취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 거리낌이 없었고, 지금 생각하면 공무원이 지금 엄청 힘들잖아요, 들어가기가. 그 당시에는 공무원이 좀 쉬운 파트. 그러니까 공부 잘 해놔들은 대부분 다 외국으로 갔는데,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돼가지고 특별 전형 제도가 생겼어요, 대학교. 그 내신 30% 안에 들어온 애들이 이제 특별 전형해가지고 실업계 고등학교였는데 우리한테 혜택을 줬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뭐 취업도 좋지만은 대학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. 대학을 가서 이거 토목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고 뭐 이런 게 갑자기 생겼어요. 생겨가지고 대학교를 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노력했는데 성적도 꽤 잘 나왔고, 제가 생각하는 예비고사를 했다 뭐 우리 학교에서 거의 top class 안에 들어갔는데 내신 30% 안에 딱 한 등 차이로 못 들어갔습니다. 한 등 차이로. 그 에피소드인데, 그때는 막 지금의 그런 컴퓨터나 이런 게 시스템 관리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지고 한 등수만 올려주면 안 되느냐고. 아마 그 한 등수 올라가서 서울대학 갔어요. 서울대학 갈 수 있었는데 결국은 좌절했죠. 좌절하고 그 다음에 토목 관련 부산업체에 취직을 했어요. 지금 없어진 회사인데 그 다니다가 주변에 공부도 있고 해가지고 그만두고 결국은 동아대학교 진학했습니다. 예. 그까지 그 학창시절의 기억이고, 우리 때는 뭐 교련도 있고 막 그런 게 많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학교가 지금 이 대형 캠퍼스가 우리가 올 때 아마 두 번째인가 이래 됐을 거예요. 내 기억에. 그래가지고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그때 뭐 담배도 피고 막 했잖아요. 학교 다닐 때. 뭐 애들 싸움도 하고 뭐 친구들끼리. 그래서 뭐 잘못된 케이스 하나 걸려가지고 이 야구장은 제가 만드는 겁니다. <laughs> 엄청 내 친구들하고 그때 돌 줍기, 돌 수업 반, 야구장 만드는 거 반, 그래가지고 매일 몇 트럭을 갖다가 뭐 돌도 주우러 다니고 막 운동장을 갖다가 새로 만드는데 엄청 일조했습니다. 일조했고 학교 다닐 때 그래도 낭만 얼마나 좋았습니까? 우리가 그때 한 클래스 40명인데 한 80명, 졸업할 때는 거의 2명인가 빼고 졸업 다 한 걸로 기억하는데, 그래도 그때까지 그 우정이 사이가 지금 또 80명 중에서 일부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고 하는데, 그래도 한 몇십 명이 모여가지고 아직까지도 우정을 나누고 서로한테 힘이 되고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이 모교입니다. 이 모교가 저한테는 참 뭐라 암울했던 시절, 그게 뭐 어마어마한 가난, 찌들은 가난 이런 거일 때 저한테는 여기가 안식처이자 제가 이때까지 성장할 수 있는데 항상 기둥 버팀목이 돼준 학교, 저는 뭐 그렇게 기억합니다. 그래, 제가 저 일전에 동창회장을 한번 했잖아요. 동창회장 할 때 그때 동창회장을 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 제가 학교 다닐 때 뭐 그냥 100원짜리 뭐 10원짜리 한 게 힘들 때인데, 그때 어떻게 1학년 때인가 뭐 저한테 동창회장님이 장학금을 줬어요. 뭐 들어올 때 성적이 좀 괜찮았는지 어떤 계기가 됐는지 뭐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 장학금이 눈물 올라 <laughs> 감사했죠. 그래, 그 장학금을 들고 내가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, 그때는 뭐 온라인 입금이라 이런 게 안 될 때니까 봉투를 줬잖아요. 그 봉투를 들고 이제 엄마한테 자랑한다고 뛰어갔던 기억, 뭐 이런 게 생생히 납니다. 그래서 항상 그런 생각을 했죠. 나도 그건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는 하얀 봉투 아닙니까? 그 흰 봉투는 뭐 평생에 가슴에 안고 사는 봉투니까, 그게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마어마한 그 뭐랍니까? 세상을 보는 눈, 따뜻한 눈으로 보게끔 만드는 계기, 뭐 이런 게 됩니다. 그거 제 인생의 그 돈의 문제가 아니고 제 인생 전체의 획을 긋는 하나의 하얀 봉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동창회장을 그래 수락도 했고 지금 이 장학회 이사장하고 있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너무 자랑스럽고 그래도 또 근래에 또 내가 하고 난 뒤부터 오늘 아까 숫자도 세하려고 하는데 정말 이 힘든 뭐 경기가 크게 좋지도 않은 상황인데 또 우리 돌아가신 선배님의 이석도 선배님이죠. 이석도 41회 선배님 별세를 하셨는데 그 사모님께서 그 돌아가실 때 유언을 남기신 모양입니다. 사모님 보고 꼭 부산공업고등학교에 갖다 줘라 해가지고. 근데 뭐 자제분이나 이게 굉장히 막 엄청 부자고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닌 걸로 보이던데 그래서 사모님께서 그 1억을 갖다가 이 모교까지 와서 전달하고 이런 참 이 사연이 짠한 사연들이 많습니다. 그래도 올 한 해 거의 뭐 6억 정도, 거의 6억 정도가 거쳤어요. 내가 한 지 한 1년 됐는데 6억이라면 크면 이 부산공고 생긴 이래 이 단체에서 6억을 갖다가 개인 개인이 내가 한 건 처음 같고, 그래서 내가 아마 임기가 한 2년 한 3년 되는 것 같은데 한 3년 동안 막 목표는 거창하지만 요러요러한 식으로 초석을 다지가 우리 후배들한테 어떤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다. 그럼 제 개인적으로는 이 장학회 이사장 하는 게 너무너무 보람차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. 그 어떤 때는 뭐 모교라인 그렇지 않습니까? 꽃 아닙니까? 꽃. 뭐 이게 시들까 싶어가지고 학교가 너무 예쁜데 그래도 누군가 신경을 안 쓰면 학교가 잘 안 될 것 같고, 나는 학교 올 때마다 그런 생각을, 조그마한 내가 물이라도 주고 있다. 그러니까 이래 꽃이 예쁘게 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. 그래 하여튼 뭐 저는 이 모교가 저한테 살아가는데 큰 기둥, 제가 이 뭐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흐트러지고 할 때도 내 어릴 때의 모교 생활이 내 중심을 잡아주고 내한테 가르침을 준다, 학교는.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근데 눈물이 자꾸 나서 어쩌지? <laughs> 부산공업고등학교 어떤 학교입니까? 여튼 100년 학교 아닙니까? 이 100년 학교가 뭐 전국적으로도 몇 개 없을 거고, 이거라고 우리 학교는 그냥 100년이 아니죠. 대한민국의 정말 초석을 다진 그 위대한 고등학교입니다. 위대한 부산공업고등학교고, 지금 뭐 아무리 뭐 시대가 변해가지고 학교가 위상이 떨어졌다 한들 나는 믿습니다. 지금은 당장은 그렇지만 또 우리 이 애들이, 우리 학생들이 졸업을 하면 우리 선배들이 있고, 선배들이 또 애를 쭉 끌어당겨주면은 그 위상과 그 명성은 그대로 유지된다 생각합니다. 항상 후배들 사랑하시고 우리 모교 사랑합시다. 우리 모교를 위해서 부산공업고등학교 파이팅!
파이팅!